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 유챌. 오늘은 가슴 활짝 어깨를 편하게 하는 호흡 한번 같이 해봐요. 자, 먼저 어깨 으쓱 으쓱 한번 같이 해볼게요. 오른쪽, 왼쪽 턱을 조금 당겨주세요. 오른쪽, 왼쪽 동시에 뒤에 날개뼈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도 한번 느껴볼게요. 으쓱, 으쓱 턱 당기고요. 으쓱, 으쓱. 이번에는 오른쪽 어깨 올려주세요. 고개를 돌려서 마치 어깨 끝에 우 하고 뽀뽀하는 것처럼 고개 돌려봐요. 후 하면서 어깨 쪽에 호흡을 보내듯 가늘고 길게 내쉬어주세요. 코로 마시면서 반대쪽 왼쪽 어깨 힘을 빼볼게요. 다시 입 우 하면서 후 내쉬어요. 코로 마시면서 왼쪽 어깨 힘 빼요. 정면 반대로 가볼까요? 어깨 으쓱 우 하고 내쉬어요. 마시면서 오른쪽 어깨 힘 빼요. 다시 후 내쉬어요. 마시면서 오른쪽 어깨 힘 빼요. 그대로 정면 양쪽 으쓱으쓱. 이번에는 앞으로 손바닥 놓고요. 나의 팔꿈치를 몸통에 붙여볼게요. 그런데 이때 딱 옆이 아니라 조금 앞쪽으로 팔꿈치를 몸통에 살짝 붙여주고 그대로 와이퍼처럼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붙이고 양옆으로 V, 다시 붙여주고 V 할 거예요. 팔꿈치 붙여주는 게 포인트예요. 자, 이때 고개 오른쪽으로 돌려봅니다. 넓은 가슴, 왼쪽에 특히 왼쪽 가슴이 넓게 넓어짐을 느끼며 코를 마시고 후 내쉴 거예요. 다시 마시고요. 내쉬면서 내 손바닥 몸쪽으로 조금 더 가지고 와요.
정면, 이 가슴 쪽, 뒤 날개뼈 쪽이 뭔가 호흡으로 뻐근하게 늘어난다라는 느낌 가져올 수 있을 거예요. 팔꿈치 고정이 포인트. 다시 넓게 내쉬면서 몸통을 조금, 손바닥을 조금 더 몸으로 가지고 와요. 반대 마시고요. 천천히 넓게 호흡 마시듯 코로 마셔요. 팔꿈치 고정 내쉬어요. 손 몸으로 당기고 정면 교차해서 다시 살짝 움직여주고 교차해서 넓게 펼쳐주면서 차렷. 어깨 뒤로 다시 돌려줄게요. 다시 반대로 돌려줍니다. 자, 이번에는 넓게 양옆으로 둘 거예요. 날개뼈가 넓게 펼쳐지듯 가슴이 넓게 펼쳐지듯. 자, 그대로 몸통 길게 늘리고요. 오른손 왼쪽 가슴 위에 놔. 고개 반대로. 다시 코로 천천히 마시고 이번엔 하 하고 내쉬면서 내 손바닥 살짝 뒤로 밀어줄게요. 마셔요. 내쉬어요. 다시 마셔요. 내쉬어요. 정면 반대로 갈게요. 가볍게 가슴 중앙에서 바깥쪽으로 밀어주면서 살짝 뒤쪽으로 밀어줄게요. 반대 천천히 마셔요. 하, 내쉬어요. 마셔요. 내쉬어요. 정면 좌우로 크로스. 내 가슴 좌우로 넓게 호흡 들어온다 라고 생각하고 천천히 부드럽게 마셔보고요. 후 하고 내쉴 수 있을 만큼 내쉬어 볼게요. 2회 호흡합니다.
좋아요. 오늘도 귀하게 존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중에는 어깨 으쓱 하면서 어깨 한번 느껴보기, 날개뼈 움직임 느껴보기가 미션이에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또 내일 만나요. 안녕. 끝.